그리고 나서 부처님이 에, 얼마 후에 당신이 태어났던 카빌라 국에 가십니다. 이 카빌라국 간 요 얘기입니다. 관불 삼매경 속에 있는 얘기인데, 정반왕이 부처님 아버지 아니에요. 부친을 뵈러 간 겁니다. 부친을 뵈러 가니까 어, 간다고 연락을 하니까 그 나라에서 경사가 났습니다. 부처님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는데 혹시 왕위를 물려받으실까? 그래서 부처님 설법하기 위해서 집을 한 채 짓습니다. 왕궁 임금님이 계신 궁궐보다 더 큰 궁궐을 져서 보좌를 만들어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들 부처님이 와서 설법해 주기를 바라고 집을 짓죠. 많은 신하, 많은 백성들, 그날은 왕궁 전체를, 사대문을 전체 활짝 열어제키고 모든 사람들이 와서 신랄태자 깨달은 부처님 말씀을 듣게 해야 된다. 그래서 가서 이제는 듣는 얘기인데 여기 경전에 다는 안 나오고 정반왕 부분만 내가 오늘 읽어드린 거예요. 염불 얘기가 나와서 오늘 염불 얘기 해드리려고. 정반왕이 부처님께 여쭙니다. 어, 불교법은 시안에서 스님이 되면 왕에게 절을 하지 않고 일반 누구에도 절을 하지 않고 부모에게는 도리어 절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저도 어, 부친은 일찍 돌아가서 절을 못 받았지만 모친한테는 절을 받았습니다. 잘 모르시니까 하시라고 그랬어요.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시는 거면 참 희한한 법을 배워가지고 오셨네. 그래서 염불이 공덕은 그 모양이 어떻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부처님한테. 아들 부처님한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부왕에게 말씀하셨다. 사십 유순 평방이나 되는 사십 유순, 유순이 어느 정도 큰지 기록이 조금씩 달라요. 일 유순이 약 삼십삼 센티미터 또는 삼십 센티미터. 또 어떤 기록에는 일 유순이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것을 일유순이라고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나 대개 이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 사십 유순이면 굉장히 긴 겁니다. 사십 평방 유순대는 이란이라는 나쁜 향기를 뿜어내는 나무인가 봐요. 꽃도 피고. 이란이라고 하는 난초난자를 썼어요. 그 냄새나는 난인가? 모르겠습니다. 숲속의 한 그루의 이란이 이렇게 펴서 온통 숲을 나쁜 냄새를 나게 해요. 그런데 우두전단이라고는 나무가 싹이 트고 그 나무가 숲을 이뤄서 크면은 그 이란이 나쁜 향기가 사라지고 좋은 향기로 온통 산을 가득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부왕에게 염불의 공덕을 그와 같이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염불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염불하는 공덕이 어떤 것이 있을까? 첫째, 여러분들이 일 년에 최소한도 초하룻날 절에 가서 염불해야 돼요. 집에서 염불하는 게 효력 없습니다. 왜 웃어요? 효력 없는 건 말씀드릴게요. 부처님 앞에 와서 제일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첫째로 세 가지가 있는데 뭐가 제일 좋겠어요? 절에 왔어. 오늘 하신 거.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는 겁니다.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면 여러분들이 내 생에도 금생에도 풍족한 먹을 공덕을 얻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쌀을 얻는 부처님한테 올리는 거예요. 자, 스님들이 평생 탁발을 하잖아요. 제가 탁발하면 밥을 안 주니까 할 수 없이 쌀 가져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탁발에 저 먹고 있는 겁니다. 평생. 스님들이. 여러분들이 가져온 쌀을 먹고 사는 겁니다. 스님이. 또 많으면 엄청나면 여러분들 또 먹, 나눠 먹고. 그래서 부처님한테 실정예를 하고 절을 하면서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리는 것이 제일 큰 공덕입니다. 이게 염불이에요. 두 번째 공덕이 뭐냐? 여러분들 제일 먼저 와서 하신 게 뭐죠?
예.
금강경 읽었잖아요. 금강경 다 읽고 난 뒤에 오면은 그 효과 없어요. 열 시 전에 오셔야 돼요.
눈빛들이 별로인데 진짜예요. 열 시 전에 와서 다 부처님한테 향 하나 올리고 앉아가지고 스님 독경하실 때, 어? 우리 법사 스님하고 같이 금강공경을 더 읽으면은 그것도 한편 전체를 다 읽으라거나 한 편 읽으라고 하는데 그걸 소홀하게 부처님 말씀을 부처님 말씀을 내가 직접 내가 읽어서 내 것이 돼야 돼. 그게 공덕이에요. 세 번째 공덕이 뭐냐면 스님 법문을 듣는 겁니다. 왜 들어야 되느냐? 지금까지 내가 알지 못했던 거를 가르침을 주는 지금 공부를 하는 거예요. 몰랐던 것을 배우는 겁니다. 잊어버렸던 것을 다시 익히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가장 중요해요. 첫째는 공양 올리는 거. 두 번째는 독송. 세 번째는 법문 듣는 거. 문법. 미란다 왕문경에 미란다 왕이 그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서구에서 인도에 이제 쳐들어와 가지고 차, 인도에 차지하고 왕이 됐어요. 이 왕이 있는데 놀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왕이에요. 근데 와보니까 희한한 사람들이 있어요. 수행 잘하는 사람들이. 머리를 깎았어요. 머리를 깎고 수행하는 수행자는 지구상에 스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서구에 말이죠. 이 캐도릭교 보면은 칠, 팔 세기에는 머리 깎았습니다. 거기에서도 삭발했어요. 그런데 어느 때인가 그 사람들이 머리 기르기 시작했어요. 왜? 제국을 통치해야 되니까. 그것도 제 생각입니다. 그러는 것이 아닌가. 나선 비구에게 묻기를 세상에 있으면서 백 년이나 악을 행한 사람이라도 임종 때 염불하면 죽은 후 천상에 태어난다고 하는데 그 맞습니까? 나 안 믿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에이, 저 사람 평생 동안 나쁜 일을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했는데 염불 한 번 했다고 어떻게 천상이 나요? 여러분들도 안 믿죠? 나도 잘 안 믿어져요. 근데 뒤에 이제는 반전이 나옵니다. 또 한 번 살생을 해도 죽어서 지옥에 떨어진다 했는데 나는 그것도 믿지 않습니다. 평생 잘했는데 아흔아홉 번을 잘하고 한 번 살생했어. 그런데 아흔아홉 번은 효력이 없고 한 번 때문에 지옥에 떨어진다. 난 그거 안 믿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선 비구가 이제 미란다 왕에게 그럽니다. 사람이 조약돌을 들어서 물 위에 두 손을 이렇게 놓으면은 조약돌이 가라앉습니까? 안 가라앉습니까? 묻는 거예요. 당연히 가라앉죠. 바위 덩어리를 백 개를 배에 실었는데 가라앉습니까? 안 가라앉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가라앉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마치 이와 같소. 부처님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아서 한 생각이 바뀌어지면은 그 바뀌어진 생각 때문에 그 인과를 받지 않는다. 받지 않는 것이 뭐냐면 인과를 피해간다 그랬어요. 옛날 조사스님들은 내게 닥칠 한량없는 인과가 있는데 인과를 피해가. 전쟁이 나서 적이 쳐들어오는데 그 전쟁이나 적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임진왜란이 나서 일본이 한국에 쳐들어오는데 못 쳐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국경을 수비하고 군대를 길러놨으면 못 쳐들어오잖아요. 마치 염불도 그와 같습니다. 신심을 다해서 단 한 번 일 년 동안이라도 눈 깜짝할 사이 찰나간이라도 염불하면 그 염불 공덕으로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 겁니다.